One another in Korea.
제가 이제 한국을 떠나서 미국에 돌아가는데 마지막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The largest audience that I have ever preached to.
제가 설교한 중에서 오늘 모인 대중이 제일 많이 모였습니다. 내일 미국에서 벌써 소식이 전해질 것인데 어느 사람이라도 이렇게 많은 군중을 모아놓고 설교한 것은 역사 이래 처음이라고 보도가 될 겁니다.
그 상황이 지금도 생생하죠. 여의도 광장을 지날 때마다 그 생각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어떤 걸 들었는지 이런 건 전혀 생각이 안 나지만 또 제 뭐 그때 내적인 것이 깊이 어떤 말씀이 와 닿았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때때로 눈물이 터졌다고. 눈물이 터져. 하고는 거저 가슴을 두드리고 그 역사가 일어났다고.
그냥 어울려서 가자고 해서 갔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 그래도 하나님 나를 거기다가 데려다 놓으셨구나.
사십삼 년 전 천구백칠십 년 한국 기독교 역사를 바꾼 한 통의 편지가 빌리그레이엄 목사에게 도착했다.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가 보낸 편지였다. 천구백오십일 년 미군 부대 방문차 한국에 왔던 빌리그레이엄 목사의 통역을 맡았던 한경직 목사는 기회가 될 때마다 빌리그레이엄 목사에게 한국 집회를 요청했다.
I am an ambassador of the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빌리그레이엄에게 보낸 편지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결실을 맺게 된다.
빌리그레이엄이 세계적 전도인인 거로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뭐 그를 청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무모한 일이 아닌데, 우리에게도 한경직 목사와는 친면이시니까니 한경직 목사를 통해서 그를 청하게 되고, 또 그도 아마 세계 거의 안 간 나라가 없이 갔지만은 한국만큼 성황인 데는 없다고 자기도 말하더만요.
한경직 목사의 편지처럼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민족에게는 영적 갈급함이 가득했다. 칠십 년대 들어서 우리 사회는 산업화를 통해 고도 성장을 이루고 있었다. 하지만 전쟁의 폐허를 딛고 서기 위해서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산업화는 영적인 피폐함을 가져왔다. 도시화와 산업화로 가족 중심의 기존 가치관이 흔들리면서 공동체는 무너졌고 상대적인 박탈감과 공허함 속에 우리 민족의 영적 갈급함은 더해만 갔다.
동란 후니까 그저 조금만 서러움이 터대도 눈물인데 그때 눈물이 많았다고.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예, 뭐 교회들이 전부 다 목회자들도 생활비도 제대로 받지 못했대요. 예, 수집이 먹고 그 가난할 때 영적 대각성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 후로부터 우리 한국 교회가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나.
이렇게 목자 잃은 양들처럼 영적으로 방황하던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를 준비하신 것이다.
As a family.
오천만 민족 복음화를 슬로건으로 내걸고 일 년여 준비에 들어간 빌리그레이엄 목사 전도 집회. 그런데 사상 최대의 이 전도 집회 장소를 어디로 결정할 것인가는 당면한 큰 문제였다.
그 준비하는 분들이 장소를 서울운동장으로 하느냐 효창공원으로 하느냐 뭐 여러 군데 하다가 조동진 목사님께서 시설분과위원장인데 후암교회 여의도 광장 갔다 오시더니 여의도 광장에서 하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반대를 해요. 왜? 첫째로 앉을 의자도 없고, 둘째로 또 거기는 너무 허허벌판이라 어, 스피커 음향 장치를 어떻게 하느냐, 또 무대를 어떻게 장치하느냐. 그러나 거기서 한경직 목사님이랑 몇몇 분들이 한번 고려를 해보자.
여의도 광장이 아니라 여의도 비행장이라고. 그때는.
모래사장이죠, 모래사장. 모래사장.
비행장에는 아스팔트 하고 그 외에는 다 모래사장이고.
<laughs> 예, 맞아요. 그래서 천막 치고 전부 모여갖고, 그래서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속 걸고 밥에 먹고 그러고 댕겼어요.
그럼.
여의도 광장은 국가의 중대한 행사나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되던 곳으로 사용 허가를 받기가 쉽지 않았다. 게다가 공간이 워낙 넓어서 자칫 집회가 산만해질 수 있었다.
They can accurately count the people.
하지만 이 모든 우려에도 불구하고 대회 관계자들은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라는 말씀을 의지해 집회 장소를 여의도 광장으로 결정했다.
At every block there, they had a man with a walkie-talkie, and he would count the people in his section and report it to a calculator. Into this crusade. We thank thee for the thousands of dedicated Koreans and the
그런데 일단 여의도 광장으로 장소를 결정하자 모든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
육군의 공병대 참모총장 가서 만나서 무대 좀 설치해달라. 만 명이 올라가서 찬양 부를 무대. 그리고 이제 공병대에서 해준다고 그랬기 때문에 여의도 광장을 택해서 첫날 저녁에 오십만 명이 모였죠. 마지막 날 주일날 백십만 명이 모였고요. 그래서 그 후에 참 많은 행사들이 여의도 광장에서 있었죠.
정부는 사용료를 받지 않고 광장을 사용하게 해줬고 수백 대의 버스가 여의도를 지나갈 수 있도록 버스 노선을 변경해줬다. 또 군악대와 치안 병력까지 동원해주면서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하나님이 문을 여시니 닫을 자가 없었다. 대회 관계자들은 매일 저녁 이십만에서 오십만 정도가 모일 것으로 예상했지만 여의도 광장에 모인 인파는 백만이 넘었다. 산만할 것을 염려했던 넓은 여의도 광장이 복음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것이다. 군사적 목적으로 만들어진 광장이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말씀의 땅이 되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 여의도 광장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약속의 땅이었다.
Belongs to all people. He belongs to the whole world.
영적 갈급함이 가장 컸던 때 가장 적당한 장소를 예비하신 하나님.
One of the great evangelists of our nation's history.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향한 이 특별한 계획을 위해 특별한 일꾼을 택하셨다.
The kind of person that a person in my position wants to know.
빌리그레이엄 목사는 당시 세계 곳곳에서 전도 집회를 열었던 부흥사였다.
While preaching to millions around the world, Billy Graham found himself being called upon many times as God's ambassador to world leaders.
그의 집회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천구백칠십 년대 영적인 목마름으로 가득했던 우리 민족 가운데 하나님은 추수할 일꾼으로 빌리그레이엄 목사를 보내신 것이다.
The ministry of Billy Graham as friend and counselor to U S presidents remains to this day unprecedented. In nineteen fifty, Billy was asked
I have come as a representative of the kingdom of God. I'm not here as an American. I represent a higher court than the White House. I am an ambassador of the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and I come in that spirit and as his representative. My wife and I are overwhelmed at this tremendous reception at the airport.
그리고 하나님은 또 한 명의 빌리를 택하셨다.
오늘 이렇게 공항에서 여러분들이 성대하게 환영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바로 통역자로 빌리킴, 김장환 목사를 세우신 것이다.
Christianity is not a system of ethics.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윤리적인 조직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Christianity is not just a philosophy.
어떠한 기독교가 또 철학이 아닙니다.
Christianity is a person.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개인의 존재에 입각한 것입니다.
빌리그레이엄 전도 집회를 준비했던 한경직 목사는 통역자로 당시에는 젊고 잘 알려지지 않았던 김장환 목사를 소개했다.
사실 어떤 면에서는 모험이었죠. 그 당시 김장환 목사님이 많이 알리지 않았을 때거든요. 그러나 참 하나님 인도 가운데서 좋은 분을 택했다고 생각하죠. 나도 통역을 많이 해봤지만은 정말 그, 그 당시 통역하는 걸 봐도 성령께서 역사하기 때문에 정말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하는 거죠, 결국은요. 이게 인간 보통 생각할 수 없는 겁니다.
김장환 목사는 한국 전쟁 시절 미군 막사에서 일하던 인연으로 미국으로 건너가 신학 공부를 했다. 전쟁과 가난으로 무너졌던 한국의 영적 재건축을 위해 하나님은 그를 택하시고 준비시키신 것이다.
그 당시에 영어 통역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어, 또 실력들도 많이 좋고 서울에서 크게 목회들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그때 수원에서 있었지만은 내 개인적인 부담이 되는 것은 첫째로 내가 나온 모교하고 빌리그레이엄 목사님하고는 그렇게 좋은 관계가 아니었고, 두 번째로 어, 사실 그 양반 통역에는 굉장히 빠르게 스피드를 통해서 설교를 하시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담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전 세계 텔레비로 나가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은 그분에게도 참 어, 못 쓸 일이 되고 나 자신에게도 그만한 실력밖에 안 되나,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지만은 첫째로 어, 우리 집 사람이 당신이 전도 선교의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어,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측에서 하라 그러면은 하는 게 좋겠다. 왜 이거는 한국이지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모교하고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두 번째로 어, 기도하고 당신이 그동안에 훈련받은 거 열심히 하고 그 목사님 설교를 자주 들어보면은 뭐 그동안에 통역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느냐. 아, 사양을 몇 번 했는데 한경직 목사님께서 김장환 목사가 해줬으면 좋겠다.
부흥사 빌리그레엄과 민족 복음화를 위해 준비된 김장환 목사. 말씀을 전하고 통역하는 두 사람의 호흡은 마치 두 사람이 하나의 영으로 느껴질 만큼 완벽했다.
Everybody believes there's a God somewhere.
누구든지 어디든 어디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긍정할 겁니다.
Now, the Bible tells us what kind of a God he is.
성경은 어떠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The Bible tells us that he is the creator of the whole universe.
성서는 말하기를 그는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자라고 했습니다.
In the beginning,
정말 빌리 그레이엄의 설교 못지않게 김장환 목사의 통역이 정말 그야말로 백미요 일품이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니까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의 설교의 내용, 그 정신, 그 영적인 흐름과 김장환 목사님의 그 영성, 이것이 잘 하모니가 된다가, 음. 아마 영적인 그런 언밸런스가 있으면 그 잘 안 될 거예요.
이 김장환이는 번역하는 것이 번역이 아니라 그건 자기 설교예요. 그대로. 그러니까 감명이 더 많았지요.
나도 그때 통역을 회상하면서 느낀 게, 아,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구나. 두 사람의 목소리가 한 사람 목소리처럼 나왔기 때문에 미국 텔레비에 방영이 될 적에도 미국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고 그 통역 설교를 듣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다.
we could not do this work were it not for the dedicated ministry and cooperation of hundreds and thousands of people that have been working and praying and preparing here in Korea. And I would be absolutely nothing were it not for my good voice, Billy Kim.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He said, I have only one commandment to leave.
내가 계명을 줄 것이 하나밖에 없느니라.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He was getting ready to die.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삼일 집회 마지막 날, 여의도 광장은 그야말로 축제의 광장이었다. 기대와 설렘으로 몇 시간을 걸어서 여의도 광장에 도착한 사람도 있었다. 광장은 집회 시작 몇 시간 전부터 집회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우리 민족의 순수한 열망은 여의도 광장을 가득 메웠다.
They are cooking right on there, on the premise. They are just gonna stay. And I asked them, why did you come? And they say simply, we want to receive blessing and mercy and grace. Uh, our word for grace is 은혜. They just say 은혜 받으러 왔어. That means I want to come receive the grace from God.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시작됐다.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맘속에 나 그래 읊어대 하늘의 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를 작곡한 조지 비버리 쉐가 육천여 명의 성가대와 함께 우리말로 부른 찬송은 어느 곳에서도 듣기 힘든 천상의 소리였다. 가수로서 승승장구할 수 있던 기회를 버리고 빌리그레이엄 전도 집회의 찬양 가수가 된 조지 비버리 쉐의 찬양은 백만 인파를 감동시켰다.
All the religions of the world are man reaching toward God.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두 명의 빌리에게 강력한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전 세계의 모든 종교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Christianity is God reaching toward man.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잡아올리는 것입니다.
God in the person of Jesus Christ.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라고 하는 분으로 내려오셨습니다.
Who is this Jesus Christ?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Who is this Christ that has done more to change history than any other man?
인류의 역사를 가장 많이 변화시킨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Who is this person that never traveled more than a hundred miles in his life?
자기 일생 동안에 백여 마일을 가보지 못한 이 예수가 누굽니까?
He died at the age of thirty-three.
그는 삼십삼 세에 돌아가신 분입니다.
Who is this unique person that comes across the pages of history?
이 유일한 분, 인류의 역사에 나타나신 유일한 분이 누구십니까?
Who is this person that asked that I give him everything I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바쳐야 할 이 예수가 도대체 어떤 분입니까?
Well, once I got in with him, I didn't even know what I was doing. And I think I was completely influenced by the force that, uh, you know, that we call Holy Spirit. And I didn't know what I was doing. I just want to make his message get across to people. And I don't, I don't have the same style he's preaching in my pulpit in Sunday mornings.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자리에서 예수 믿기로 작정하는 분들은 일어서라고 하겠습니다.
Stand up and, and say today, I want to receive Christ.
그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사만 사천여 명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다.
일어서면서 나는 예수를 영접하겠습니다.
I want you to stand up and say today, I'm willing to turn from my sins.
성령의 역사였다.
I want Jesus in my heart.
이제 처음 믿기로 작정하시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내가 예수를 영접하고 새 사람이 되겠습니다.
Stand right where you are.
여러분들 그 앉은 자리에서 그대로 예수 믿는 분들은, 예수 믿기로 작정하는 분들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의 역사라 생각합니다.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역사가 성전행전 아닙니까? 역사가 아니면 사람들이 모이라 한다 해서 모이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해서 한국교회를 사랑해서 한국교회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보답하는 집회를 하려 하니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한국교회가 하는 이 집회 후에 정말 은혜를 쏟아부어 주신 거죠.
I want all of you to pray this prayer after me.
일어서신 사람들은 저희를 따라서 큰 음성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Oh God,
하나님,
I am a sinner.
나는 죄인입니다.
오 일간의 지상 최대의 성령 집회는 그렇게 삼백이십오만 명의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를 심었다.
내 죄에서 돌아서겠습니다.
I receive Christ as my Savior.
그리스도를 영접하겠습니다.
I confess him as Lord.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From this moment on, say, Lord, I have to get out of the way and let you take over. I've only been here a few hours. Inspired Word of God. Now, some people do not believe that.
빌리그레이엄 전도 집회는 수많은 관심과 화제를 낳고 방송에서도 중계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복음의 씨앗을 뿌렸다.
So they say that my God
세상의 모든 집회와 콘서트 뒤에는 혼란과 허무, 무질서가 남지만 이 지상 최대의 성령 콘서트 뒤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전도되는 믿음의 열매가 남았다. 빌리그레이엄 전도 집회의 성공으로 우리 교계는 대형 집회에 대한 자신감과 노하우를 얻게 되고 이듬해 엑스폴로 칠십사 대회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었다.
거기서 백만 명이 모였다고 하는 데 대해서 우리 한국의 많은 목사님들이 힘을 얻고 우리도 하면 된다. 그래서 김준곤 목사님이 엑스플로 칠십사 씨씨씨 운동을 거기서 백만 명 이상 모여서 했고, 또 신현근 목사님께서 한국 부흥사들을 다 총동원해가지고 칠십칠 년 전도대회를 했을 때 나더러 첫날 설교를 하라고 그러고 이제 다섯 명의 목사님들이 오 일을 계속해가지고 역시 백만 명씩 모여서 전도대회를 한 것이 이제 한국의 대형교회가 아, 탄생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칠십 년대 초 이 두 대형 전도 집회의 성공은 영적으로 피폐했던 대중들을 교회로 모이게 했고 칠십 년대만 한국의 기독교 인구는 칠십이 점 일 퍼센트나 성장하게 됐다. 또 한국 교회의 기도운동과 전도운동, 성령운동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면서 교회들이 성장했고 대형 교회들이 생겨났다. 이 모든 것은 우리 민족을 들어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면
You have the power to change all of Asia.
여러분은 아시아를 변경시킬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And I'm glad that the Korean church has missionaries scattered in many parts of the world.
한국의 교회가 전 세계에 선교사를 보내고 있는 것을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선교사로서 헌신하겠다는 사람 일어나라. 응? 내가 해외 선교사로 나가겠다. 이렇게 결심한 사람이 있으면 일어서시오 했더니 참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여의도 집회를 기점으로 해서 그 전에 선교사는 우리 한국의 선교사는 불과 한 칠십 명밖에 안 나갔어요. 그러나 여의도 집회, 이 백 주년 집회를 계기로 해가지고 해마다 이 배씩 늘어났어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만 오천 명, 삼만 명 가까운 선교사가 나가지 않습니까?
The gospel in simple language so that everybody can understand.
전 세계에서 전례가 없는 단기간의 기독교 성장. 전 세계에서 인구 대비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선교 대국. 이는 사십 년 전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했던 우리 민족의 가난한 마음, 그 갈급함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다.
God certainly honor their sake. Hand and His blessing upon there.
그리고 지금은 다시 한번 가난한 마음으로 돌아가 사십 년 전의 기적의 역사, 부흥의 역사를 갈구해야 할 때다.
그 당시에 사모했던 그 성령의 역사, 그 당시에 사모했던 그 말씀에 대한, 또 그 당시에 우리 한국 교회에서 일어났던 기도운동과 회개운동, 기도와 회개와 성령의 그 역사가 강하게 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기독교 역사를 볼 적에 참 위기, 위기의식을 느낄 적에 어려울 적에 하나님을 찾는 것은 자연적인 거 아닙니까? 그건요. 그런 까닭에 한국교회의 그 부흥 역사를 봐도 어려움을 당할 적에 크게 부흥했습니다. 결국은요. 그러다 요즘 잘 사니까 결국은요. 또 젊은 사람들도 뭐 세상 일을 할 거 많기 때문에 교회와 하나님의 복음을 찾는 이 열심이 줄어든 건 사실이죠. 결국은요. 그러나 우리는 또 그들의 눈 맞추며 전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느껴야 되죠. 결국은요. 그럼 참 사십 년에 일었던, 있었던 큰 일 생각하면서 새롭게 전도 열심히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죠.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광장에서 열렸던 지상 최대의 성령 콘서트 빌리그레이엄 한국 전도대회. 그 성령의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빌리그레이엄 전도대회를 통해 꾸었던 오천만 민족 복음화의 꿈, 그리고 우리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을 향한 성령의 역사는 오늘도 내일도 계속될 것이다.